미래에 우리들 앞에 사실은 쉬운 미래는 예측하기가 어렵습니다. 우선 저는 몇 가지 쇼크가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그 중에 하나는 문화적 쇼크, 문화. 아마 지금 우리가 생각지 못한 새로운 그런 문화적, 문화 전쟁과 같은 도전들이 교회 앞에 올 거예요. 지금 정치 쇼크는 금방 지나가요. 이건 크게 염려할 것이 없고, 이보다 더 큰 문화적 충격이 아마 교회에 큰 충돌이 있을 거다, 이렇게 예측합니다. 그리고 세대 간의 충격도 클 줄 압니다. 예전처럼 부모, 자녀, 또 남녀, 또 부부, 가족, 이런 전통적인 그런 모습들은 아마 기대하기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세대 간의 충격이, 특히 우리나라는 고령화는 높아지고 출산율은 떨어지는 이런 데서 오는 충격이 아마 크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과학, 문화 발전을 통한 그런 쇼크도 역시 클 거라고 예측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는 변해야 합니다. 변하지 않고 그대로 있게 되면은 교회는 적당히 유지될 것인가? 천만에요. 저는 그렇게 보지 않습니다. 변하지 않으면 교회는 아마 떨어지고 내려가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얼마 전 우리 교회에 계셨던 임시영 목사님이 직원들, 그 교회는 아직도 예전대로 직원회라고 합니다. 직원 교육을 한번 가지면 좋겠다 해서 간 적이 있었는데, 그때 100년 된 그 신수동 교회를 보면서 제가 도전을 했습니다. 뭐라고 도전을 했냐면, 여러분, 이 교회가 올라갈 것입니까? 내려갈 것입니까? 다들 침묵하고 있습니다. 제가 느끼기로 아마 여러분들이 방심하고 그리고 마음을 놓고 있으면 우리 신수동 교회는 내려가는 교회가 될 겁니다. 그 대신 여러분들이 정신 차리고 그리고 경계하고 그리고 기도하면서 말씀을 따라가게 되면 여전히 우리 신수동 교회 올라가는 교회가 될 것입니다. 이런 도전을 드렸거든요. 그런데 그 교회뿐만 아니에요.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특별히 우리 교회가 올라가는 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교회가 변하는 것은 기정사실이지만 여전히 변하지 말아야 될 아주 중요한 핵심 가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핵심 가치를 여러분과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보세요. 예배 시간 바꿀 수 있어요. 예배 스타일 바뀌질 수가 있어요. 또 설교자의 복장도 바뀌어질 수 있어요. 가만히 제가 한 4차례 우리 후임 목사로 청빙 받으신 이대호 목사님 만나보니까 좋은 분 같더라고요. 그리고 쉽사리 이렇게 막 바꾸려고 생각지는 않는 것 같아요. 그래도 여러분, 미래에 이런 많은 도전 앞에서는 변해야 합니다. 그리고 성도 여러분들은 담임 목사 새로 와서 변화됩시다 그럴 때 아니요, 여러분 그러지 말고 맞아요, 우리 교회가 변해야 됩니다. 변화받기 원합니다. 그리고 다들 호응하시기 바랍니다. 아멘을 해야 되는데, 그래야 이제 후임 목사님도 저녁에는 당신 교회 사역을 마치고 우리 교회 예배를 볼 거 아니에요. 그러면 변화됩시다 그럴 때 여러분들이 다 같이 호응을 하게 되면, 와, 내가 평화교회 가서 정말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겠다, 용기와 그런 격려를 받을 거 아니에요. 그리고 실은 그 후임 목사님뿐만 아니라 지금 우리 교단 교회들이 이 예배를 지켜보고 있어요. 저 교회는 새로운 목사님 또 떠나는 목사님이 어떻게 교체되고 어떻게 시작하는가 관심들을 갖고 있거든. 그런데 성도들이 침묵하고 있으면 절대로 우리 교회에 소망이 없어요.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여러분, 새로운 목사님과 더불어 변화의 시대에 변화할 것이라고 믿고 믿음으로 따라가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런 거지요. 제가 총회 본부를 갔다가 전철을 타고 이제 개봉역에서 마을버스를 탔어요. 아직 교회에 이 시간이, 일하는 시간이 남아 있어서 마을버스를 여기 경남 아파트에 대고, 그리고 이제 걸어오려고 이제 대우 아파트 우리 집이 있지만 그냥 거기 섰어요. 그런데 요 아래에서 대우 아파트쯤에 사는 기사분이 마을버스 운전 기사분에게 하이파이브를 하는 거야. 아, 친구분인가? 그랬더니 마을버스에 그 지금 개봉역에서 운전해 오셨던 이분 있잖아요. 이분이 자리를 일어서는 거예요. 그리고 아까 물병을 들고 올라탔던 그 밑에서 올라오던 이분이 나는 손님인 줄 알았어요. 친구분인 줄 알았는데 운전석에 앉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왜 이야기를 드린 줄 아십니까? 기사가 바뀌어도 그러면 승객이 내립니까? 기사가 바뀐다고 아, 나 이 기차, 버스 못 타겠네 그러고 내려가나요? 그렇지 않죠. 누가 기사가 되든 이분이 우리를 목적지까지 데려다 줄 줄 믿고 가만히 기다리는 거예요. 여러분, 조금 더 저는 그렇게 누군가 올라오고 제 자리는 떠나려고 합니다. 그래도 여러분들은, 교회 성도들은 변함없이 자리를 지키고 목적지까지, 저 하늘나라까지 그대로 가시기 바랍니다. 어리석은 성도들은 이럴 때에 떠난단 말이에요. 예? 그 어리석은 거예요. 아직 목적지가 남았는데 중간에 내릴 게 뭐 있어요? 우리 끝까지 갑시다. 아멘. 변해야 되는데 그러면 그래도 변하지 말아야 될 핵심 가치가 있다고요. 이거 지켜야 돼요. 뭐를 지키느냐? 우선 11절을 보세요. 11절에 보면 이거 한번 읽어보시죠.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이것들을 피하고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따르며. 아멘. 그렇습니다. 너 하나님의 사람아. 이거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바울이 디모데에게 그렇게 부릅니다. 내 아들아 라고 말하지 않고, 내 제자야 라고 말하지 않고, 너 이렇게 말하지 않고 너 하나님의 사람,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 그랬어요. 그래서 바울의 뒤를 이어서 디모데가 이 에베소에서 목회하는데 흔들리지 않고 아주 꾸준히 무엇보다 더 크게 성장시켰거든요. 우리 교회는 이렇게 하나님의 사람을 키워야 합니다. 하나님의 사람을 만들어 내야 합니다. 이건 변하지 말아야 돼요. 내 사람 만드는 것 아니고, 내 제자 만드는 것 아니고, 내 친구 만드는 것이 아니라, 내 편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람을 키우는 것. 이게 우리 교회의 핵심 가치여야 합니다. 맞죠? 아니, 종종 우리 주변에 보면 제자훈련, 제자 양육 이러면서 자기 사람 만들더라고요.
물론 정당하게 아주 잘 이렇게 세우는 분들이 계시지만, 그러나 일부 어떤 사람들은 자기 사람 만들려고 해요. 그러나 교회는 내 사람 만드는 곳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사람 키워내는 곳입니다. 성경에 보면 모세를 보고 하나님의 사람 모세가 이렇게 말합니다. 엘리야를 보고 하나님의 사람이요 라고 이렇게 수넴 여인이 고백하기 할 때가 있었습니다. 사무엘을 보고 하나님의 사람 이렇게 불렀어요. 모세나 엘리야나 사무엘 못지않게 우리 교회는 그런 믿음의 인물들을 계속해서 키워내어야 될 것입니다. 또 하나 12절입니다. 12절을 한번 읽어보십시오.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영생을 취하라. 이를 위하여 네가 부르심을 받았고 많은 증인 앞에서 선한 증언을 하였도다. 아멘. 여러분, 이 12절의 핵심 단어가 무엇인지 압니까? 영생을 취하라입니다. 우리가 이런저런 일들 많이 하죠. 예를 들어서 뭐 군선교를 한다, 해외선교를 한다, 또 혹은 영어 캠프를 한다, 봄봄봄 성경학교를 한다, 청년 수련을 한다, 뭐 찬양 예배를 드린다, 여기저기 이렇게 성지순례를 한다. 교회가 하는 일이 많은데 제일 중요한 핵심 가치가 뭔지 압니까? 교회가 꼭 해야 될 중요한 임무가 무엇인 줄 아십니까? 영생 얻게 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많이 온들 여러분, 영생과 관련 없는 이야기만 듣고 돌아가면 소용이 없어요. 우리 교회 오는 분들이 다 영생 얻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모두가 다 영생 얻기를 바랍니다. 영생이 중요해. 찬송가 521장을 한번 불러볼까요? 521장. 구원으로 인도하는 그 문은 참 좁으며, 한번 불러보시죠. 구원으로 인도하는 그 문은 참 좁으며 생명으로 인도하는 그 길은 참 험하니. 반주에 맞춰서 우리 몸에 지워 있는 그 더러운 죄짐을 하나 없이 벗어놓고 힘써서 들어갑시다. 아, 그 원으로 인도하는 그 좁은 문 들어가 영생으로 인도하는 그 생명길 갑시다. 아멘. 영생으로 인도하는 그 생명길 갑시다. 우리 교회는 영생으로 인도하는 교회입니다. 여러분 모두가 다 교회에 오셔서 영생 얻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교회는 이걸 핵심 가치로 세워야 합니다. 일을 많이 하고 사람이 많이 모이고 엄청난 돈을 쓰는 것이 아니라 돈을 안 써도 사람이 없어도 큰 화려하게 소문내지 않아도 교회를 통해서 영생 얻는 자들이 생겨나야 합니다. 한 분 한 분 구원받는 영생으로 인도하는 우리 교회 되기를 소원합니다. 세 번째는 14절 말씀을 제가 골랐어요. 14절 한번 다 같이 읽어보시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까지 흠도 없고 책망받을 것도 없이 이 명령을 지키라. 아멘. 요한 1서의 3장 21절에 보면은요, 이렇게 말해요. 사랑하는 자들아, 만일 우리 마음이 우리를 책망할 것이 없이 하나님 앞에서 담대함을 얻는다면, 여러분 22절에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그에게서 받나니 이는 우리가 그의 계명을 지키고 그 앞에서 기뻐하는 것을 행함이라. 무엇이든지 구하는 것 받는 비결, 책망할 것이 없어야 된다 라고 말합니다. 책망할 것이 있으면 우리가 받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교회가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을 흠없는 사람, 책망받을 것이 없는 사람으로 인도해야 합니다. 이것이 우리 교회에게 주신, 오늘 성경을 통해 주신 사명인 줄로 믿고 이거 지킬 수 있기를 바랍니다. 보세요. 사울왕이, 이 사람이 처음에는 겸손했거든요. 그렇죠? 왕으로 세운다고 그러니까 도망갈 정도로 겸손했어요. 근데 이제 왕이 되고 나서 변했어요. 교만해지는 거예요. 이 사람이 그렇죠. 옛날에 초기에는 아주 충성하다가 어느 자리에 오르게 되면 교만해지는 사람이 있잖아요. 사울이 딱 그 모양이에요.
그래서 사무엘이 나라의 위기 앞에 기다리라, 내가 곧 갈 터이니까 기다리라 그러는데 이 사울이 조급했어요. 그래가지고 자기가 제사장이 드리는 제사를 먼저 드렸어요. 사울왕이 이런 일을 할 때에 사무엘이 찾아와서 이렇게 말합니다. 당신은 왕은 망령되이 행하셨으므로 왕은 여기까지라. 책망받았어요. 여러분, 이렇게 책망받으면 안 돼요. 조급할 것도 없고 다른 사람이 할 것을 내가 할 일은 안 되죠. 여러분, 또 발람 선지자가 책망을 받았어요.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저주하지 말라 그랬는데, 아니, 이 사람이 돈을 받고 이스라엘을 저주하러 나가는 거예요. 나귀를 탔는데 나귀가 앞으로 나가질 않아. 나귀가 벌써 아는 거예요. 그리고 바로 앞에 하나님의 사자가 칼을 들고 기다리고 있어. 무서우니까 나귀가 나가질 않아. 그런데 이 발람 선지자는 왜 이놈의 나귀가 앞으로 안 가느냐고 나귀만 책망을 해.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 발람 선지자를 책망하셨어요. 아합 왕 있죠. 아합 왕이 이 사람이 왕비를 얻어가지고 이세벨이죠. 우상 숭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당시 엘리야 선지자가 선지자로 있었는데 왕에게 나가요. 왕이시여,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는 미워하는 우상을 숭배하는 것이 웬일입니까? 라고 책망을 합니다. 그런데 보세요. 이 사람은 이 엘리야 선지자의 책망을 받고 어휴, 제가 잘못했습니다 후회하거나 회개하지 않아요. 무슨 소리 하는 거냐? 그리고 막 잡아 죽이려고 해요. 그래서 엘리야가 도망가요. 피신하지 않았어요? 여러분, 다윗 왕도 죄를 지었어요. 나단 선지자가 찾아옵니다. 왕이시여, 어찌하여 우리아 충신의 아내를 그렇게 당신의 소유로 삼았습니까? 책망을 하는 거예요. 다윗은 다르죠. 당신이 내가 왕인데 내 마음대로 이 나라의 여인들을 취할 것이 아니냐라고 당당하게 말하지 않습니다. 나단 선지자의 책망을 듣고 회개합니다. 회개합니다. 그러면서 그 회개 내용이 시편 37편에 있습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주께서 내 죄악을 책망하셨나이다. 회개하는 거예요.
가룟 유다하고 베드로가 있지 않습니까? 둘 다 공통점은 예수님의 제자였죠. 그런데 베드로는 높이 아주 크게 쓰임받고 오랫동안 쓰임받았는데 이 가룟 유다는 그만 젊은 나이에 목숨을 끊고 스스로 죽고 말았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차이가 뭐예요? 베드로도 실수했지만 그는 회개했습니다. 회개. 그러나 가룟 유다는 회개하지 않았습니다. 후회만 했습니다. 아이고, 내가 선택을 잘못했구나. 여러분, 회개했던 베드로는 살았고 책망받았으나 극복했습니다. 그러나 가룟 유다는 회개하지 않았기 때문에 책망받고 여전히 멸망받았던 것입니다. 그 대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교회 성도 여러분들은 흠없이 주님 오실 때까지 책망받을 것 없이 온전한 사람으로 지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거 우리 교회가 지켜야 돼요. 근데 가장 중요한 핵심 가치가 있어요. 이거 지켜야 되는데 16절입니다. 16절도 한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오직 그에게만 죽지 아니함이 있고 가까이 가지 못할 빛에 거하시고 어떤 사람도 보지 못하였고 또 볼 수 없는 이시니 그에게 존귀와 영원한 권능을 돌릴지어다. 아멘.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에게 존귀와 영원한 영광을 돌릴지어다. 영광을 돌리는 것, 하나님께 영광, 이게 우리 교회가 지켜야 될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들도 지켜야 합니다. 유명한 고린도전서 10장 31절에 바울 사도가 그렇게 우리를 향하여 권면합니다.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무엇을 위하여 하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오늘 먹는 것도, 오늘 행하는 것도, 예배하는 것도 모든 것 사람의 영광이 아닙니다. 먼지 같은데 한번 훅 불면 떨어질 터인데 무슨 사람의 영광이겠습니까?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 아멘. 우리 교회가 지켜야 될 것 네 가지를 제가 말씀드렸어요. 우리 교회는 누가 뭐라고 그래도 하나님의 사람을 키워내는 곳, 그리고 영생 얻도록 도와주는 곳. 우리 교회는 흠없이 책망받을 것 없이 온전한 사람으로 지켜내기를, 그리고 우리 교회를 통하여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기를, 오늘도 내일도 어디를 가든지 하나님께만 영광. 여러분, 어떤 여자가 18년 동안이나 이 사람이 허리를 펴지 못했어요. 얼마나 힘들었을까요? 그죠? 허리를 펴지 못해. 그런데 예수님 만났어요. 그리고 고쳐졌어요. 이 여자가 어떻게 했는지 한번 성경 찾아보실랍니까? 누가복음입니다. 13장 13절인데 한번 읽어보십시오. 안수하시니 여자가 곧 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더라. 아멘. 여러분, 병 고침 받은 이들은 하나님께 영광. 기도해 주셔서 목사님 감사합니다. 괜찮아요. 권사님 감사합니다. 좋은 인사예요. 성도 여러분 정말 고맙습니다. 괜찮아요. 그러나 모든 영광은 누가 받으셔야 돼요? 하나님이. 사람에게는 감사하면 되고 영광은 하나님께죠. 여러분, 고린도전서 6장 20절에는 이렇게 말합니다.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너희 몸으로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요한계시록 7장에 보면 천국의 성가대가 있어요. 성가대. 우리 교회 성가대도 아주 훌륭하지만 제가 친구들에게 늘 자랑해요. 정말 좋아요. 그런데 천국의 성가대가 어떤 노래를 부르냐면 7장 12절에 보면은 이렇게 말합니다. 이르되 아멘. 찬송과 영광과 지혜와 감사와 존귀와 권능이 힘이 어디에 있다고 그랬어요? 우리 하나님께 세세토록 있도다. 천국 가서도 하나님께 영광, 이 땅에서는 더더욱 하나님께 영광. 우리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기를 소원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인생을 통해서도 하나님께만 영광 돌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